그 맛을 보여줘.
진짜 빡리시다 이거. 이건 진짜 트베아시에요. 트리블 베드, very hard leash.
망치 준비 완료.
미안합니다.
망치 간다.
오, 표식 안 터졌어. 게이득. 다행이다. 위쪽 표시 안 터져서. 초기화 시키자 일단 표식. 이렇게 하면은 이득이죠.
가끔은 이런 해결할
표식 터지면서 Q평 맞춰가지고. 일단은 당길게요. leash를 했으면 어차피 푸시를 못해가지고 상대방한테 먼저 주도권.
준비.
피오라도 진짜 초반에만 힘들고 나중 가면은 별로 안 힘들어요. 한 사, 오 레벨 찍히면은 그때부터는 쉬워.
넘겨봐. 좋았어. 찌그러지면 안 되는데. 뭘 그렇게 손댈나요? 저리 가요. 꼭 성공해야지.
표식 쪽으로 Q 쓰세요. 그러면은 상대방 표식 치려고 하, 무리해가지고 Q 이타 맞출 수 있음.
우와! 날 지나칠 순 없죠.
근데 이거 피오라 플레이 써가지고 잡진 못할 거야.
거기 좀 피하시는 거 어때요? 동작 그만!
어, 잡았네. <clears throat>
편하게 해선 안 돼요.
어, 날라갔는데. 와, 근데 이걸 사네?
아, 그래요.
지린다, 지려.
길이 좀 헷갈렸어요.
어, 이거 잠깐만. 여기서 집 가는 것 같은데요? 잠깐만. 게이드. <clears throat> 뭐야, 이거?
그 맛을 보여줘.
어, 이거 더 안 하는 게 좋을 텐데. 호응하기 좀 빡센데?
저리 비켜요!
나이스!
싫라고요. 내려치죠! 별로 영웅처럼 보이지 않는군요.
그냥 개천천히 하면은 돼. 어차피 사이드도 막 개발리거나 그러지 않음.
절대 포기해선 안 되는 중요한 것들이 있는 법이죠.
아, 이거 Q 이타 안 맞았네.
오늘은 어디
어.
명중.
아, 이런. 아, 근데 이게 피가 개잘 차긴 한다. 확실히 표시가 한번 터지니까. 우리 칠십이 차냐?
내려보시죠.
근데 피오라가 궁 썼나? 궁 쓴지 못 봤네? 궁 썼어, 얘? 아, 안 썼구나.
물러나세요.
아니야, 죽었네? 이거 잠깐만.
꼼꼼히 찾아야겠어.
어, 뭐야. 살았네. 다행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았다. 개꿀.
오! 왼손이 갑니다. 버텨보시죠. 거기 가만히 있어요.
어, 다행이다.
망치 간다. 찌그러지면 안 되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리신 노플 노공이다, 얘들아. 근데 이거 top 그냥, 그냥 이겼어요. 피오라 신파 아니어서. 그 신파자 피오라가 무서운 거지.
학살 중입니다.
어디 가서
선의 피오라는 진짜 족밥이거든요.
더블 킬.
이거는 피, 피오라 이제부터 나 못 이기겠다 그냥. 계속 저래 나왔으면. 원래 착지 들었으면은 신파자 가는 게 국룰인데.
가끔은 직접 해결할 일들이 있죠.
그쵸? Poppy W 때문에 큐더블유 같이 쓰는 거지. 왜 심리전을 좀 잘해야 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 맛을 보여드리죠.
내가 일부러 그 보고 쓰잖아. 보고 쓰는 건 아니고 약간 심리전 걸잖아 계속.
전장의 지배자.
아, 일부러 W 안 쓰잖아.
영웅이 이렇게 많을 줄 누가 알았겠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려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와! 정말 전 남들 두 배는 걸어야 하죠.
괜찮아. 어, 뭐야.
소환사 한 명이 게임.
근데 이 구간은 나한테 너무 쉬운 구간이라서. 아, 근데 이거 미드에서 만나면은 좀 더 편하긴 해.
아야야. 아, 잠깐만, top에서,
쉣.
뭐,
미드에서 만나면은 잭스 할만하긴 해. 라인이 짧아가지고.
상대 선불로 해요.
음. 미드 끝났어. 좋은 쪽으로.
음.
형 뭐해 알지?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안 써도 됐을 것 같은데, 씨. 괜히 썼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탈리아 노플. 형 탈리아 골렘 줘.
음.
형 탈리아 못 따라가나?
탈리아 피 어느 정도인데?
개피야. 피일이야 거의. 저기 있다. 바위 먹으려 할 듯? 강타 있어. 애매하다 이러면. 나이스!
아, 근데 나 죽었어, 주연아.
아. 응?
어, 까비. 괜찮아.
아.
나쁘지 않아. 루나미, 루나미 봐줘야겠다, 이제.
형 불씨 안 보인다.
음, 나 안 죽어, 어차피. 공교환 한번 해야겠다, 이거. 저 top dive 어때?
어.
아, 근데 이 사람 되게 잘 살리는데? 이 사람 잘하는데? 주연아?
그래요? 어, 아래.
형 죽었어.
풀로버 어떻게 안 돼? 나 가는 중.
적을 처치.
나이스. 얘 플래시 있나?
어, 있어, 있어, 있어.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여기까지. 라인 박아볼래요?
박다가 뒤져도 모른다.
안 좋아, 얘들아. 잡은 거 같은데?
어?
어?
아, 진짜! 아, 진짜 개 역겹네, 진짜로.
아, 더블유가 안 맞았죠? 너 잡아줄 수 있겠어?
<laughs>
형, 근데 잭스 잭스 살짝 빼면서 먹어야겠다.
아, 별로, 어.
빼면서.
뺄게. 아니, 아니, 안 먹을 거야.
아, 아니, 빼야겠다.
아, 잠깐만, 이거 이길만한데? 아, 졌다, 이러면.
아.
아, 진짜, 주연아야, 진짜.
아, 저. 아, 이거 탑. 야, 야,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 없냐?
할만한데? 가자. 좋은데?
막을 수 없습니다.
탑 해골당해요. 탑 해줬어.
어, 십사 분 지났어, 주연아.
바텀 받아야 돼. 걸려?
음, 모래전. 모래전. 주연아, 바트 받을 수 있겠어?
아, 뛰고 있어. 해도 돼, 해도 돼. 가고 있어. 잭풀 없어. 어, 나 궁이 없네? 근데 괜찮아.
적을 처치.
얘 쭉 가야 돼. 죽을 때까지 가야 돼.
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줄까 하자, 이거지?
음. 어우, 졸라 세.
나라면 안 그런다.
아이, 싸워, 바로 싸움 걸어. 봤어, 봤어.
갈게.
봤어, 봤어!
너 잡을 수 있지, 주연아. 무시하면 말이 안 되는 거다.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걱정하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 탈리아 쪽, 어, 보고 있어.
주연아, 이거 봐줄 수 있겠어, 혹시? 아, 피해, 피해 봤어? 피해 볼 수 있겠어?
내가 Q 막아줄게.
피 차는 거 볼 수 있겠어?
어.
Triple kill.
Triple kill? 바론까지 볼 수 있겠어?
마무리.
아니, 난 bottom 먹고 싶은데?
바론까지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귀찮아.
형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우리 한 판 더 즐기자. 좀 더 즐기자, 이 판.
그럼, 그럼 나도 바로 안 갈게.
음, 음,
나 바위게 먹을게. 아, 이거 무봉 형 때문이다.
음. 아, 주연아. 아, 왜 그래? 이렇게 약해졌어?
아!
깜짝이야.
어, 갈 뻔했어. 나 넘어갈게. 어, 백스.
어, 뭐야, 아래 여기 뭐 있다, 주연아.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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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어, 가는 중.
그브로 끌렸어? 그분 바로 쓸 수 없었어.
어.
주연아, 이거 백스, 살, 내가 이득이다, 이 정도면.
제압되었습니다.
어, 뭐야, 저게 죽 미드 밀어.
학살 중
아,
내가 top 갈게, 나 나오면.
야, 이거 추노 해볼까?
아, 이제 잡았어, 이미 내가. 내가 잡을 거야.
적의 억제기를
하지 마.
어, 이거 형이 해야 돼, 싸움이야.
파괴했습니다.
형이 해야 돼.
아, 형 갈게.
나 아니면은 할 사람 없어. 그리고 보자, 주던가?
어, 안 때려준다?
음.
때려줘 말어.
때리지 마, 때리지 마. 그냥 일단 냅둬. 오지 마. 진짜 나 그냥 싸울 거야.
아, 알았어.
오지 마. 진짜 끝까지 나 믿어줘.
아, 이길 수 있겠어?
아, 이겨줘.
할 수 있...
아이씨.
어, 왜 그래? 어, 왜 그래? 아, 장난이야. 아, 형 죽을까봐 그랬어요. 야?
실망이다.
괜찮아? 죽을까봐 그랬어.
아니, 진작에 도와주던가.
더블 킬.
아이, 된, 된 다음에. 나 잭스 잡을만 할 것 같은데? 아유, 센가?
학살 중입니다.
어, bottom 맞을 수 있겠어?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나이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아,
<laughs>
진짜 일 등이다.
Now I gotta say goodbye. So now I gotta say goodbye.